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 아멘.
왕이 나셨다. 그분은 왕 중의 왕, 그분은 하나님의 본체. 왕이 나셨다. 그분은 사랑의 왕, 만백성을 향한 사랑의 메신저. 모든 백성 소리 높여 외쳐라. 춤추며 기뻐 찬양하라. 사랑 없어 어두워진 세상에 왕 중의 왕이, 사랑의 왕이 친히 찾아오셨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사랑의 왕이 나셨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왕중에 왕이 나셨다.
이렇게 끝나면 서바지. 허이!
모든 백성 소리 높여 외쳐라. 춤추며 기뻐 찬양하라. 좋아 좋아 사랑 없어 어두워진 세상에 왕 중에 왕이 사랑의 왕이 친히 찾아오셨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사랑의 왕이 나셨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왕중에 왕이 나셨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사랑의 왕이 나셨다. 임마누엘, 임마누엘, 왕중에 왕이 나셨다. 왕중에 왕이 나셨다.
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저 아기 누운 곳에 머물러 섰네.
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저 아기 누운 곳에 머물러 섰네.
우리가 고대하던 왕을 찾았네. 저 천사도 하늘에서 노래 부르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나는 황금을, 나는 몰약을,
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나는 황금을, 나는 몰약을,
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기뻐하라 베들레헴아, 너는 작지 않도다. 오늘날 내게서 왕이 났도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다 나와서 주님께 경배드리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높이 계신 주께
높이 계신 주님께 경배드리자.
해피해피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해피해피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해피해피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해피해피 크리스마스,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메리 메리 크리스마스, 기다려요 크리스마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 찬양 소리 크게 울려 퍼지네.